네모바지 스폰지밥 역사상 스핀오프 시리즈로 처음 등장하게 된 캠프코랄에 대해서 여태껏 많은 말들이 오갔으며 원조작가 스티븐 힐렌버그의 뜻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제작진은 팬들로부터 수많은 비난을 받았었는데요. 그러나 제작진을 향해 비난을 부었던 사람들의 부정적인 민심과는 달리 최근 빈센트 월러가 트위터를 통해 밝힌 의견을 비롯해 스폰지밥 제작진 및 스폰지밥 성우 톰 키니와의 인터뷰, 그리고 과거의 기사들을 통해서 캠프코랄 사태에 관한 진실이 다시 밝혀졌습니다. 저도 이전에 이러한 영상을 만들었을 때 해외 스폰지밥 커뮤니티 및 댓글들을 토대로 하여 만들었으며 부정적으로 부각된 부분만 보고 해석하였기 때문에 영상을 보셨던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영향을 끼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진실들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일단 스폰지밥 팬들에 의해 여전히 논쟁이 되고 있는 점을 짚어봅시다. 이천구 년 당시 스티븐 힐렌버그가 인터뷰 도중 했었던 답변을 보면 I don't see any spin-offs 라고 했었고, 작년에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서 이 내용을 언급하며 스티븐 힐렌버그가 스핀오프를 만들 계획은 없다는 것을 밝혔다 라고 해석했었는데, 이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성급한 해석이었습니다. 실제로 해외 스폰지밥 팬들 역시 힐렌버그의 인터뷰 답변을 스핀오프를 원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많았죠. 이에 대한 진실은 작년 칠월 빈센트 월러가 올린 트위터를 통해 찾을 수 있었는데요. 스티븐 힐렌버그가 이야기한 I don't see any spin-offs 는 스핀오프 시리즈를 본 적이 없다 혹은 고려하고 있지는 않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지 앞으로 절대 스핀오프 제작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빈센트 월러가 덧붙였던 말을 살펴보면 실제로 스티븐 힐렌버그가 스폰지밥 극장판 제작을 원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었다가 나중에는 결국 제작에 참여했던 것처럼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뜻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극장판 제작을 정말 원하지 않았다면 참여조차 하지 않았을 텐데 스폰지밥 세 편의 극장판 모두 힐렌버그가 제작에 참여했으니 말이죠. 그러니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은 이제 그만해주었으면 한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추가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 그의 트윗을 살펴보면 생전에 스티븐 힐렌버그가 세 번째 극장판 제작의 컨설팅을 맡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스폰지밥 티비 시리즈를 만들 때도 우리와 즐겁게 일을 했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한편 납치된 핑핑이를 찾으러 떠난다는 이야기를 담은 세 번째 극장판이 원래는 외계 고양이들의 침공을 다룬 에스에프 느낌의 작품으로 제작될 예정이었던 것 기억하시나요? 이 스토리라인은 이전에 니켈로디언 측이 계획했던 스토리였으나 스폰지밥 시리즈 제작 멤버이자 극장판 감독을 맡았던 팀 힐과 스티븐 힐렌버그가 세 번째 극장판에 대한 아이디어를 논의하기 위해 서로 만났었고, 이후 그들로부터 외계 고양이의 침공 스토리는 너무 황당해 보인다는 판단 아래 핑핑이 구출 대작전이라는 스토리로 교체되었습니다. 그의 말에 의하면 스티븐 힐렌버그는 항상 공감이 가며 단순한 이야기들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가 세 번째 극장판을 싫어하거나 극구 반대했었다는 것은 잘못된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스티븐 힐렌버그는 세 번째 극장판 제작에 기여를 했고, 기존에 잡혀진 외계 고양이의 침공 스토리가 교체된 것도 힐렌버그가 살아있을 때 이루어진 것이죠.
어 그래? 스티븐 힐렌버그가 스폰지밥 세 번째 극장판 제작에 참여했었구나. 그러면 그가 캠프 코랄을 반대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야?
네, 그가 캠프코랄을 반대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스폰지밥 제작진 중 한 사람인 브라이언 모렌티가 올해 이월에 올린 트윗을 살펴보면 스티븐 힐렌버그는 캠프코랄에 반대를 했던 것이 아니고 캠프코랄 개발 초기부터 제작진들과 함께 있었고 따라서 그들이 캠프코랄을 제작한다는 것을 사전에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던 사실이 확인됩니다. 이 밖에도 올해 이월 한 인터뷰의 내용을 담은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스폰지밥 성우 톰 케니는 지금껏 투디로 제작됐던 스폰지밥 시리즈가 캠프코랄에서는 씨지로 바뀌어 등장한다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무척 놀라웠었다는 감정을 밝혔으며 심지어 스티븐 힐렌버그 역시 캠프코랄에 대해 깜짝 놀란 심정을 보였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브라이언 로빈스가 니켈로디언 대표직을 맡았을 무렵 앞으로 스폰지밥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 논의하기 위해 참석했었던 미팅에서 새로운 캐릭터들 및 캠프코랄에 관한 아이디어가 나왔었는데요. 작년에 제가 올린 영상을 보면 스티븐 힐렌버그가 캠프코랄 아이디어를 극구 반대했으며 그가 사망한 직후 곧바로 제작진이 캠프코랄 제작에 착수하기 시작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누군가 브라이언 로빈스의 인터뷰 내용을 왜곡했던 출처를 알 수 없는 거짓된 정보였습니다. 당시 이 내용을 해외 스폰지밥 커뮤니티에서 찾았었는데 저 역시 가짜 정보에 선동되고 속았던 것이죠. 실제로 브라이언 로빈스는 항상 변함없이 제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스폰지밥 시리즈에 변화가 필요함을 느꼈고 자신이 참석했던 회의에서 도출된 캠프코랄 아이디어가 차후 좋은 작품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라며 기대를 표했습니다. 당시 이 회의가 진행된 날짜는 이천십팔 년 시월, 스티븐 힐렌버그의 사망 날짜는 회의가 진행된 후인 이천십팔 년 십일월, 그리고 캠프코랄 제작에 착수한다는 공식적인 발표가 공개된 날짜는 이천십구 년 이월. 이렇게 제작 발표 시기가 좋지 않았을 뿐이며 힐렌버그의 사망 직후 스폰지밥 제작진이 이때다 싶어서 곧바로 고인의 뜻을 무시한 채 캠프코랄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결국 분노를 표출했던 스폰지밥 팬들의 비난 및 해석과는 다르게 스티븐 힐렌버그가 캠프코랄을 비롯하여 세 번째 극장판의 제작을 반대했다거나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사실 그들의 비난이 심화된 이유는 한때 스폰지밥 총책임을 맡았던 폴 티빗이 캠프코랄 제작을 발표한 제작진들을 향해 부정적인 입장을 취했기 때문입니다. 스티븐 힐렌버그가 이 캠프코랄 스핀오프를 싫어했을 것인데 너희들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 라는 뉘앙스를 담고 있어서 더 큰 논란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수많은 스폰지밥 팬들이 제작진에게 거센 비난을 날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폴 티빗은 시즌 구를 마지막으로 스폰지밥 제작진에서 물러났으며 당시 스폰지밥 제작진들과 스티븐 힐렌버그 사이의 자세한 사정을 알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이전에 캠프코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입장을 바꾸었다는 이유로 많은 욕을 먹었던 스폰지밥 제작 멤버 데니 지오바니니의 말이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인 것이죠. 스티븐 힐렌버그는 사망하기 전 캠프코랄에 대해 충분히 알고 있었고 더 이상 스폰지밥 제작에 참여하지 않는 폴 티빗은 자세한 내부 사정을 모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올렸던 트윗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상한 루머를 듣고 있다며 이야기했었습니다.
물론 폴 티빗이 이런 글을 작성했던 이유도 이해가 됩니다. 예전부터 스티븐 힐렌버그가 자기에게 항상 이런 말을 했었다고 하죠. 언젠가 저 사람들이 아기가 된 스폰지밥을 만들고 싶어 할 것이고 내가 여기서 일을 그만두게 될 때도 바로 그때일 것이다. 스티븐 힐렌버그가 등장인물들의 나이대를 낮추는 것을 싫어했다는 것은 팩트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요소를 담고 있는 캠프코랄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캠프코랄 장면이 삽입된 세 번째 극장판 작품 제작에 참여했던 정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쉽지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들은 오직 당사자들만 알고 있을 뿐이니까요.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 스티븐 힐렌버그는 사망하기 전부터 캠프코랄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고 작품 제작에 어느 정도 관여했었으며 캠프코랄 장면이 삽입된 세 번째 극장판의 컨설팅을 담당했었다. 그가 스핀오프 제작을 원하지 않고 싫어했다는 것이 아니라 아직 보지 못했다 혹은 아직 고려해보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며 본격적으로 논란이 거세져 많은 사람들이 제작진을 향해 비난을 쏟았던 이유는 스폰지밥 제작진을 떠난 지 오래되어 내부 사정을 자세히 알지 못했던 폴티빗이 스티브가 스핀오프를 싫어할 텐데 이게 뭐하는 짓이냐 라며 올렸던 트윗 때문에 생겨난 오해이다. 원래 외계 고양이의 침공으로 계획됐었던 세 번째 극장판의 스토리는 영화 감독을 맡았던 팀 힐과 스티븐 힐렌버그 및 제작진들이 서로 만난 뒤 극장판의 아이디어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교체된 것이다. 니켈로디언의 대표직을 맡은 브라이언 로빈스가 참석했었던 회의 자리에서 스티븐 힐렌버그가 캠프코랄 제작을 반대했다는 사실은 출처를 알 수 없는 명백한 거짓 정보이며 원래 그는 사망하기 한 달 전부터 이미 회의를 통해 캠프코랄을 인지하고 있었다. 따라서 스티븐 힐렌버그가 스핀오프 시리즈를 싫어하고 원치 않았는데 제작진이 고인의 뜻을 어겼다는 것은 너무 섣부르고 잘못된 판단이므로 제작진을 향한 맹목적인 비난은 이제 그만둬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전히 캠프코랄과 같은 스핀오프 시리즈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제작진들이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이미 올해 삼월부터 캠프코랄은 미국에서 방영되기 시작했고 뚱이가 토크쇼를 진행하는 컨셉의 뚱이 스핀오프도 조만간 공개가 이루어지는 분위기라서 이제는 네모바지 스폰지밥의 이러한 큰 변화들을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